저는 서울시 서부캠퍼스 50플러스 인생학교 3기를 수료한 이재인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제 딸,
안녕하세요. 이재인 씨 딸 김은성입니다.
이제 저희 딸이 뭘 하나 가져와가지고 엄마 이거 해볼래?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그랬더니 50플러스 인생학교 궁금하기도 하고 평소 때 좀 다른 <clears throat> 어떤 놀이나 일이나 다른 쪽으로 길을 가볼까 하는 저 나름대로 그런 생각이 되게 많았었어요. 근데 한편 또 겁이 나더라고요. 한 발은 들여놓고 한 발은 빼놓고 양쪽을 이러고 있는데 눈치를 챘어요. 엄마 해! <laughs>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저질렀죠.
이제 엄마가 자식들을 위한 걱정에서 좀 벗어나서 엄마 나름의 친구들, 나름의 취미, 관심사에 집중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컸어요. 50 플러스 세대가 이렇게 세상이 돌아가는 데서 소외되기가 좀 쉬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걸 몰라 하는 것들도 전혀 모르실 때가 많고, 그래서 대화가 잘 통하지 않는 이제 저희 세대랑 30대랑 50대 사이에서 그냥 정말 필요한 이야기만 하고 실제로 아주 편안하게 대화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것들이 좀 걱정이 됐던 것 같아요.
연극 수업이 있던 날이었어요. 이 프로그램 중에 인생학교. 어떤 사람이 되고 싶냐고 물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막 이렇게 말이 나온 거야. 좋은 며느리, 좋은 아내, 좋은 엄마 이런 거 말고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고. 근데 그걸로 <clears throat> 우리 아들이 <laughs> 봤어요. 아, 어떡하지? 얘하고는 사이가 되게 좋은데 우리 아들하고는 되게 안 좋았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걸 보고 카톡 대화하는 거를 내가 어떻게 보게 됐나? 우리 엄마 멋지다 그러는데 멋지다는 말이 그렇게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. 굉장히 다르게 보였던 엄마로 그랬던 것 같아요. 다르게 보였을 거예요. 내가 달라지고 싶었으니까. 그래서 지금은 되게 사이가 100%는 <laughs> 아니지만 많이 좋아졌어요.
좀 더 서로가 정말 친구 같은 좀
포괄적이 되는 것 같아요.
네, 대등한 관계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.
좀.
좀 걱정하고 보호하고 그런 관계가 좀 싫잖아요. 그래서 그런 관계가 아니라 엄마는 오늘 뭐가 재밌었어? 무슨 일 있었어? 학교에서 뭐 배웠어? 이런 얘기를 해서 되게 재밌었어요. 제가 엄마가 된 것 같은. 오늘 학교에서 뭘 배웠어? <laughs> 이렇게 하면.
우리는 옛날에 교육 그렇게 받았잖아요. 새 나가면 왜 이렇게 방황하는 쪽으로 가고 다르다는 거 인정 안 하고 틀리다고 했잖아요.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세상은. 그래서 지금 50년 동안 살아왔으니까 그거 노하우로 열심히 일했으니까 열심히 놀아라.